WDR은 Wet Dress Rehearsal이라는 업무로서 실제로 발사를 할 발사체를 가지고 사전에 모든 발사 과정을 겪어보는 시험입니다. 처음으로 그 액체 추진제를 사용하는 로켓을 만들어서 그걸 첫 발사를 하기 위해서 사전에 그 건전성을 확인하기 위한 모든 작업을 한번 거쳐보는 겁니다. 그래서 발사를 해도 된다 안 된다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WDR 과정은 발사 과정하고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D-1일 날 발사체를 조립동에서 발사대로 이송을 하고요. 그리고 발사대에 발사체를 세우고 모든 umbilical을 연결시키고 확인을 다 하게 됩니다. 그리고 D-0 날, 실제 발사 날과 같이 모든 시나리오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흘려보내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발사대와 발사체, 그리고 발사체와 관제센터 간의 연계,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번 WDR의 결과는 10월 달에 발사를 하게 될 누리호 1호기의 발사 과정을 진행해도 된다는 신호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WDR 이후 첫 발사까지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저희가 WDR에서 나왔던 마이너한 문제들을 수정을 하고요. 발사체의 얼굴을 입히는 작업을 합니다. 얼굴이라면 태극기도 붙이고 로고도 붙이고 하는 그런 작업을 수행을 하게 되는데, 추가적으로 저희가 점검해야 될 사항이 발생하면 재차 확인 작업을 하기 위한 시험들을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발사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